어, 그러네.
이게 하이엔드입니다. 하이엔드. 예.
와, 진짜 좋다.
아주 좋아요. 혹은 탈피할 때도 물 뿌려놓고 뭐 떼주던가 하시면 되고, 뭐 그날 안에 무조건 습도가 없는 게 좋아요. 아무튼 누가 이렇게 해놨어?
음.
이게 과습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아마 탈피 못하는 애플 아니네? 아무튼 이런 게 과습이 아니, 과습 맞고, 줄 거면 좀 쬐끄만 거, 좀 연한 걸로 좀 여러 마리 주시고, 예를 들어서 머리가 이만하잖아요.
여기만 뿌려놓은 것 같은데?
얘는 개체가. 그럼 귀뚜라미 이거 밥. 안녕하세요, 파버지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레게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좀 먹이나 이제 또 산란 후의 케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저도 잘 모르고 있다가 요즘에 깨달아가지고, 어떤 부분이냐면은 요즘에 보면 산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막 변도 이상하게 싸고 먹이도 잘 안 먹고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. 소화 능력이 많이 떨어지고. 아무튼 그것 때문에 뭐 영상 켰습니다. 네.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 원인은요, 우리가 이제 시즌이 되면은 이 온도를 좀 낮추잖아요, 평상시보다. 제가 예전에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한 평상시 평균 온도가 뭐 31도 2도였다면은 뭐 28도 9도까지 낮춘단 말이에요. 이제 배란 유도나 혹은 이제 얘네가 좀 낮아야지 순놈들이 발정이 오기 때문에 낮춘 걸로 이제 계속 키우다 보니 애들이 소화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. 먹이는 또 많이 먹는데 산란이 끝나면 당연히 뭐 배가 많이 고플 거 아니에요. 알 낳는데 소비를 많이 하니까. 근데 온도가 낮아 있었어요. 그게 만약에 29도 8도. 그 이제 배에 열원이 없어가지고 소화가 안 되는 거죠, 그게. 그래서 온도를 일단 올려줍니다. 다시 시즌이 끝나게 되면은 32도 3도까지 많이 올려주시면은 애들이 많이 회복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신문지 뭐 키우시는 분도 계시고 뭐 키친타올 깔고 키우시는 분도 계신데, 전 개인적으로 일단 뭐 신문지를 쓰잖아요. 이게 신문지를 쓰는데 또 체크하는 방법이, 신문지 위에다가 이제 키친타올을 깔아주시면 똥을 어떻게 싸는지 알 수가 있어요. 보시면 얘는 지금 똥이 조금 이상하거든요. 보면 좀 퍼져 있잖아요, 살짝. 얘는 똥이 멀쩡하고, 근데 신문지 싸면 그게 다 몰라요, 잘. 멀쩡하게 싸지 않는 이상. 그래서 이 밑에는 신문지를 까시고 위에다 키친타올 깔은 다음에 변 상태를 확인하시고, 제가 온도를 올려보니까 32.5도, 뭐 한 30, 아마 32도 대 그냥 맞춰주시면 되고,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온도 편차 뭐 전후로 1도 차이가 날 거예요. 위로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좀 내려갈 수도 있고. 근데 확실한 거는 온도 올리고 피딩량을 조금 줄이니까 애들이 변이 다 좋아졌어요. 예. 여름철 같은 경우도 습도도 많이 안 좋다고 했잖아요. 제가 레게는 건개예요, 건개. 그러니까 뭐 습하게 키우는 애들이 아닌데 뭐 간혹 보면 탈피 못한다고 물 쫙 뿌려버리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. 그러지 마시고 물은 딱 그냥 이제 이틀에 한 번 정도만 벽면에 뿌려주시고, 뭐 하루에 한 번 뿌려도 되긴 해요. 대신에 이제 뭐 대여섯 시간 안에 마를 수 있는 정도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, 예를 들어서 뭐 베이비 렉사나 좀 쬐끄만 사육장에서 습도가 가득 차 있는 사육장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청소하다 보면은 물 뿌려주면은 그때 얘네가 이제 변을 싸면은 거기도 습도가 모이잖아요. 물 같은 게. 그걸 또 핥아 먹어요, 얘네가 물을. 그게 그렇게 먹게 되면은 이제 식중독이 걸리는 거래요. 이건 이제 병원에서 확인한 거고요. 식중독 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과습은 정말 안 좋은 거고. 아, 이런 거. 이거 누구야? 누가 이렇게 해놨어? 이게 과습이거든요. 근데 아마 탈피 못하는 애걸요? 아니네? 아무튼 이런 게 과습이 아니, 과습 맞고.
여기만 뿌려놓은 것 같은데? 그래요?
네, 물이 맺혀 있잖아요.
어,
이런 데 똥이 물이 맺힌다고요. 아무튼 이런 것도 찌끄만 사육장 같은 경우는 큰 사육장이면 상관이 없는데 신문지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, 지금 보면은.
아, 그러네. 냄새도 좀 나네. 음,
아무튼 습도 조금만 하시고, 이거는 뭐 직원분이 실수한 것 같고, 혹은 탈피할 때도 물 뿌려놓고 뭐 떼주던가 하시면 되고, 뭐 그 나라는 무조건 습도가 없는 게 좋아요. 아무튼 레겐이 아프가니스탄이나 파키스탄 뭐 그런 데 사는 애들인데 거의 뭐 고온 다습하진 않잖아요.
음. 고온 건조.
그렇죠. 고온 건조하죠.
음, 음, 음.
일교차가 크고. 그래서 가끔 보면 탈출해도 막 낮은 온도에도 막 10도, 15도에도 살아남는 게 얘네 태생이 그래도 그러니까요.
어, 살아남더라고. 그니까. 일교차가 커가지고.
10도대에도 견디게 돼 있나 봐요.
음,
아무튼 그래도 오래 노출되면은 이제 간 기능이 또 망가져가지고 애들이 안 좋아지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봐봐, 이게 H 같은 경우도 엄청 아팠어요. 아파가지고 말랐다가 지금 이제 변이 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.
음. 아, 얘는 색깔이 근데 진짜 미쳤다.
아, 근데 많이 말랐죠.
어, 꼬리가 많이 말랐네. 살렸어요?
살렸어요. 똥 멀쩡해졌잖아요. 일단은. 변이 첫 번째예요. 얘네 건강 볼 수 있는 게 변만 멀쩡해도 다 멀쩡하고.
음,
그 파충류 자체가 그리고 먹이를 제어를 못할 거예요. 얘네가 먹는 거 자체가. 제 비어디도 그렇고 먹성 엄청 좋은 애들 있잖아요. 걔네 주면 그냥 배 터질 때까지 먹는단 말이에요. 토해버리고. 그러니까 파충류가 많이 먹는 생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많이 주실 거면 좀 쬐끄만 거, 좀 연한 걸로 좀 여러 마리를 주시고, 예를 들어서 머리가 이만하잖아요. 얘네 개체가. 그럼 귀뚜라미 이거 반만한 걸로.
음,
가장 이상적인 거는 사실 이제 얘네 눈알만한 거라고 했어요. 귀뚜라미 사이즈가.
어,
근데 사실은 좀 힘들죠. 그렇게 주기는.
음,
핀셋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얘네 그렇게 많이 먹는 애들이 아니에요. 많이 먹었다고 막 살이 엄청 찌는 것도 아니고, 키워보셔서 아시잖아요. 보면은 막 내가 많이 먹인 것도 아닌데 말도 안 되게 커지는 애들도 있고, 아무리 먹여도 안 큰 애들도 있고.
음,
그러니까 딱 얘네 어느 정도껏 이제 영양소가 들어가면은 얘네한테 딱 맞는, 그러니까 칼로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기초대사량이 얘네도 그 정도만 들어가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월수금만 먹여준다 했잖아요. 토요일은 또 비우는 시간이고. 근데도 뭐 잘 크는 거 보면은. 그래서 저도 아무튼 좀 아팠던 개체들 보면은 지금 다 이제 키친타올 꺼내줘가지고 변 상태 이렇게 확인하고, 이건 집이고, 얘는 멀쩡한데 그냥 돼 있네.
음.
얘는 뭐 멀쩡해가지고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우리 원조 파이리. 아, 색깔이 좀 아쉬워 지금은. 이제 또 얘네 같은 경우도 색깔이 이제 올라오는 시기입니다. 지금부터 한 1월까지는 많이 올라와요.
겨울까지.
그러니까 항상 구경 오실 거면 딱 이때 오세요. 이제 10월 중순부터 오시면 이제 최상의 컨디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점점 회복돼가는 중이고.
음,
얘는 산란도 산란인데 얘도 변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. 그러니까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산란을 하게 되면은 컨디션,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쓸 거고, 얘는 배고파서 먹이 제어를 못하게 허겁지겁 먹을 거고 체한 거죠. 예. 근데 우린 잘 먹는다 생각하고 그걸 막 준 거예요. 예. 아예 잘 먹는.
체한 거야.
장기, 우리 장염, 만약에 얘를 장염이 걸렸는데 계속 뭐 조금 나아졌다고 또 엄청 먹어버리면은 의사 선생님이 말하잖아요.
또 아프지.
뭐 기름진 거 먹지 말고 많이 먹지 말고 그렇게 하면 조금 나을 기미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장기가 망가지는 거겠죠. 나머지 마지막 보여드리면 킵한 애들 좀 보여드리면은, 제가 조명을 지금 LED로 바꿔가지고 이거 형광등이 훨씬 이쁘게 나오거든요. 여기서 보셨을 때는 얘는 색깔이 요렇거든요. 어떻게 나와? 나쁘진 않을 거예요. 뭐 워낙 퀄 좋은 애들이라서.
얘 진짜 좋다.
응, 좀 좋아. 근데 봐봐요.
와, 씨. 아, 그러네.
이게 하이엔드입니다. 하이엔드. 예.
와, 진짜 좋다.
아주 좋아요.
진짜 좋다. 와, 얘는 진짜 미쳤네.
좋죠.
와.
나머지 이제 메인 개체는 다 주인들 찾아갔고 올해 그냥 뭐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희한한 게 또, 진짜 호황이라고 느끼는 게 생각보다 저가가 안 나간다 했잖아요. 저가들도 조금씩 잘 나가고 있어요. 보면은 그 안 찾던 가격대인데 이걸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새로운 입문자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보면.
4개.
예, 레게도 그렇고.
너무 좋은 소식이네요.
그러니까 누구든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판단은 본인들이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왜냐면 뭐 크레 하시는 분들이 레게 보면 또 이제 뭐 레게 뭐 왜 하냐 그럴 수도 있고, 반대로 레게 진짜 오래 했던 사람들은 크레 하는 게 이해가 안 갔거든요. 그렇게 전 지금 두 가지를 겸하고 있지만, 예.
음,
근데 뭐 결과적으로 둘 다 잘 돼가지고 누구의 말이, 저도 그러니까 제 예측은 결과적으로 이거였어요.
그렇지. 진짜 크레는
아젠틱 같은 경우도 최초 들어왔던 가격이 뭐 200, 300이었기 때문에 이미 1000만 원, 2000만 원 됐을 때는 아, 이제 끝났다. 뭐 비트코인 우리 고점처럼 이제 더 이상 타면 이제 뭐 나락간다 그런 느낌이었는데, 결과적으로 뭐 그 이상의 이득을 봤기 때문에 그 후에도 지금도 수요가 더 많아지고 있고, 어떻게 보면 예, 문의 엄청 와요.
아잔틱 진짜 문의 많이 오지.
아니 뭐 해짠틱들도 그렇고. 그러니까 누구든 그냥 뭐 괜히 헛소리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뭐 맞는 정답이 어디 있습니다. 비어디 같은 경우도 제가 얼마 전에 죽을 뻔했어요. 또 한 마리가 그게 먹다가 피토를 하는 거예요.